오늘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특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국지성 호우가 예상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는데요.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서해상에서 비구름대가 유입되며 서울 등 서쪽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이후 비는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특히 경기 남부와 충청, 호남 지역에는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예상되고요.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도 쏟아질 전망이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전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서울의 낮 기온 삼십 도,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내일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또 한 차례 소나기가 지나갈 전망입니다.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이십육 도, 대구는 이십오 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한낮에는 서울이 삼십삼 도, 원주는 삼십사 도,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. 주 후반에 비나 소나기가 잦을 전망입니다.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.